더 많은 고객이 전통시장을 찾게 하는 방법. 바로 친절한 서비스로 고객에게 감동을 전하는 것입니다. Moment of Truth. 결정적 순간을 기억합시다. 고객을 맞이하는 상인은 투우를 맞는 투우사처럼 진심을 담아 응대해야 합니다. 처음 15초의 응대 태도에 따라 나의 고객이 될지 결정되고 나아가 사업장의 운명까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투우하는 모습의 이론이 우리 판매 일선에 접목된 것은 그만큼 고객을 응대하는 일이 절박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메라비언 법칙에 따르면 사람의 이미지는 표정, 동작, 용모, 복장 같은 시각적 요소가 가장 크고 목소리나 말씨, 그리고 말의 내용에 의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판매원은 밝은 표정, 깔끔한 용모, 친절한 인사, 공손한 말씨, 상냥한 태도로 고객을 응대해야 합니다. 상인분들께서는 판매 현장에서 다음의 친절 8대 용어를 생활화하여 봅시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손님? 죄송합니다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고객님 본인 되십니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확인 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여기에 서명해 주시겠습니까? 고객님, 기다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공한 전통시장들이 제일 먼저 기본적으로 실천하는 것 중에서 제일은 바로 미인 대칭 운동입니다. 아미인 대칭 운동을 시작해 봅시다. 자, 따라해 보세요. 아, 아이 매칭. 미, 미소를 지어라. 인, 인사를 잘하라. 대, 대화를 하라. 칭, 칭찬을 많이 하라. 항상 고객과 눈 맞추며 인사해 봅시다. 그 다음 미소를 지어봅시다. 미소는 상대방에게 편안함과 즐거움을 느끼게 하고 자신의 얘기를 경청한다는 느낌을 전해줄 뿐 아니라 나에게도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최고의 수단입니다. 바른 자세로 친절하게 인사하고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는 대화도 중요합니다. 고객이 찾았을 때 상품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갖춰 궁금증을 친절하게 풀어주고 만족을 준다면 고객은 다시 시장을 찾을 것입니다.
작은 실수 하나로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고 하나의 작은 친절로 기대 이상의 큰 수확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객 만족 공식입니다. 100명의 세일즈맨보다 한 번 만족시킨 고객이 최고의 세일즈맨입니다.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고 고객으로부터 배우는 자세로 고객을 읽고 끊임없이 변화하십시오.